자, 이번 도전은 포에버 이십일, 미국에서 포에버 이십일에 와서 물건을 어, 반품? 반품, 어, 환불, 환불인가? 환불이죠? 환불할 거예요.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에 있는 포에버 이십일이고요. 막 clearance가 엄청 싸게 세일한다는, 예, 그런 뜻이에요. 오십 퍼센트 뭐. 어. 여기는 근데 이 건물은 아니다. 여기 일 층, 어, 이 일 층은 다 여성, 여성 그 복? 여성 품목밖에 없는 것 같고요. 잠깐만, 우선 환불을 하러 왔으니까 환불을 하는 거를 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금 환불을 할 물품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서 받은 건데 다시 이제 환불을 하려고 다시 환불을 하려고 이제 보내 우리가 그 소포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편 배송 비용을 우리가 부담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구매한 사람이 부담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매장에 직접 갖고 와서 이제 배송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포에버 이십일 매장에 직접 나왔어요. 네. 자, 지금 환불을 할 거예요. 환불을 할 건데요. 어, 안에 들어있는
These are both online returns.
아,
So just to put it anywhere fine, right? Uh, FedEx or right?
아,
Where's like near FedEx store here or
아, 배송비를 아끼려고 나왔는데 지금 저 우리가 받은 물품은
so you they said go this way, right?
온라인으로 받은 건데 온라인으로 받은 거 중에도 매장에서 리턴할 수 있는 게 있고 매장에서 가능하지 않은 물품이 있나 봐요. 근데 지금 이거는 저희가 직접 배송을 해야만 하는 물건이었네요. 그러면 오늘 매장에서 물건 환불하기는 아쉽지만 성공을 못했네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걸 알아냈어요. 아, 어떤 물품은 온라인으로 받았을 때 매장에서 어, 환불이나 교환이 불가능한 물건도 있다는 거를 알아냈네요. 자, 그러면 어, 이 물건은 저희가 가까운 우체국이나 어, 어, 가까운 우체국이나 그런 배송 컴퍼니에 가서 환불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어, 오늘 포에버 이십일 매장, 오프라인 매장에서 물건을 환불하는 거는 아쉽지만 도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